여러분 할 수 있습니다. 아, 절대 쫄지 마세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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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들려요? 들려요? 진짜 들려요? <laughs> 어, 진짜 들려요? 들리는 거 맞죠? 소리 작아요? 잘 들려요? 어때요? 잘 들려요? 아. <laughs> 여러분 혹시 음악 소리도 들리나요? 음악 소리. 지금 여러분 듣고 계시는 노래 가사가 뭐예요?
여자분의 그 노랜데.
음악 따위 안 들려요?
다 알아요, 다 알아요. 나를 떠나야 했었다는 걸. 너무 초라하게 기억돼.
음악은 안 들리고 제 목소리는 들린다.
날 보여줄 수 없어.
여러분들이 자체 필터링하고 있는 거 아닌가요?
근데 잡지 못한 내 맘을 모른 건 아니잖아요. 나 다른 건 없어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꼭 하나만 기억해줘요.
오, 그래도 천만 다행이에요. 천만 다행.
나는 예전보다 나은 건지. 하지만 떠나간 그대의 그 미안함 털어주려면 그대로 있는 게 더 옳은 거겠죠.
어, 소리는 적절해요? 소리 크기? 소리 크기 적당한가요? 아, 다행이네요.
다 알아요.
여러분, 저의 식은땀이 보이시나요? 네. 근데 제 귀에 들리지가 않아서 원래 제 목소리 들려야 되는데 마치 이건 어떤 느낌이냐면 어, 귀가 안 들리는 느낌이에요. 이런 상태에서 제가 방송을 하게 됐네요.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좀 시간이 걸리긴 했지만 어, 오늘 방송을 시작하도록 할게요. 반가워요. 잘 지내셨죠? 이틀 만입니다. 오늘이, 오늘 날짜가 오월 이십구일이에요.
어, 오월 이십구일 오늘 날씨가 굉장히 많이 더워져서 서울의 온도는 무려 두구두구 삼십 도까지 올라가게 됐어요. 여러분도 어때요? 덥지 않았나요? 많이 더웠죠? 저는 지금 통닭구이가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어, 방송이 안 나와서 마이크가 안 돼서 당황했거든요. 갑자기 소리가 <laughs> 안 들렸어요. 그리고 갑자기 당황해서 막 움직이다 보니까 뒤에 있는 현수막이, 뒤에 현수막이 원래 있었어야 되는데 현수막이 지금 떨어졌어요. 이게 원래 여러분 보이세요? 이 현수막이 있어야 되는데 이 현수막이 여러분 안 보일 겁니다. 아, 아쉽지만 현수막은 다음번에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아, 현수막이 없으니까 저에게 더 집중하실 수 있겠죠? 네. 많이 더우셨다고요? 이곳은 어디냐면 여러분들 바로 공신 사무실입니다. 어, 수없이 많은 공신 멘토 여러분들이 거쳐간 바로 그곳이죠. 아, 여기에서 처음 멘토가 되면은 이쪽에 대개는 뭐 방문을 하고요. 여기서, 어, 공신 멘토 면접도 보고 그런 곳이에요. 여기서 굉장히 많은 공신 선배들이 덜덜 떨면서 선배 공신들한테, 어, 면접을 보고 공신이 되고 아니면 떨어지기도 하고, 여기서 공신들이 파티도 하고 밥도 먹고, 음, 가끔 술도 마시고 뭐 그런, 어, 활동을 하는 그런 공간이에요. 그래서 이 공간에서 여러분들 다시 또 이렇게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제가 이 사무실에서 방송을 하는 건 두 번째예요. 아, 여기를 공신 멘토들은 사무국이라고 불러요. 사무국. 여러분들도 분명히 지금, 어, 방송을 듣고 계신 분들 중에 이곳에 오실 분이 있다? 있습니다. 이 중에 분명히 저를 바로 이곳에서 만날 분이 계실 거예요. 그쵸? 중고생 후배님들 중에는 분명히 공신이 되실 분이 있을 겁니다. 자, 그런 마음을 가지고 방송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원래 준비된 노래가 있었는데, 아, 준비된 노래 공신닷컴 사이트에 제가 미리 대기시켜 놨는데 이거 원 컴퓨터에서 <laughs> 소리가 여러분께 전달이 안 되니 네, 안 되는 것 같아요. 아쉽습니다. 아, 이렇게 하면 되나? 여러분 잠깐만요. <laughs> 여러분 조금 짜증 나실 수도 있겠지만 한 번만 더 테스트 해볼게요. 자, 지금 음악 소리가 나옵니까?
음악 소리 안 나와요? 에이, 이런. 안 들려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이렇게 마지막 시도를 해봤고요. 저도 제 나름의 모든 노력을 다 해봤다는 생각에 그렇게 슬프진 않습니다. 물론 아쉽긴 하지만. 자, 여러분, 그럼 오늘은 아주 그냥 담백하게, 담백하게 공부 이야기로 가도록 하죠. 음악 없어요. 그따위 우리 인생에 크게, 어, 도움은 되지만 <laughs> 오늘은 없습니다. 여기 저기 소화기라고 써있네요. 근데 그 밑에 지금 소화기가 없어요. 어, 이렇게 날 방송을 하게 됐네요. 아주 그냥 날것에 그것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단, 어, 공신 선배들의 이야기를 좀, 그, 공신 선배들의 공부법을 먼저 볼까요? 아니면은 고민 상담을 먼저 해볼까요? 자, 여러분들께서 공부하시는 데 있어서 고민, 아니면 다른 고민도 좋습니다. 오늘 방송이 이러다 보니까 채팅방에 많은 분들이 계시지 않아요. 어떻게 보면은, 어, 슬픈 일이기도 하지만 반대로 좋은 일일 수도 있죠. 그래서, 어, 예전처럼 채팅방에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있으면 제가 직접 고민을 듣지 못했거든요. 그래서 채팅창에다가 여러분들의 고민을 적어주시면 오늘은 상담이 가능할 것 같아요. 맞습니다. 소수정에. 여러분들이 채팅창에 올려주시면 제가 답변을 해드릴게요. 어, 처음으로 보이는 게, 음, 토익 단어를 어떻게 외워야 효율적일까요? 지금 토익 공부를 하고 계신가요? 라고 여쭤봤자 후배님은 저에게 답변을 해주실 수가 없는 상황이죠. 단어를 외우는 방법. 지난 시간에도 제가 영어 단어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한 것 같은데, 그쵸? 제가, 음, 좀 재미난 이야기, 영어 단어 외우는 데 있어서 를 말씀드리면, 여러분들 그 영어 단어 어떻게 외우세요? 영어 단어 외울 때 난 이런 방법을 쓴다. 내가 쓰는 방법이 최고다. 어떤 방법을 쓰시나요? 보통은 그쵸, 쓰면서 외우기도 하고 연상해서 외우는 것도 좋은 방법이죠. 컴퓨터로 뭐 노트에다가 단어장 무식하게 뭐 하는 방법들이 있는데, 어, 그 중에 여러분들 굉장히 많이 쓰는 방법 중에 하나가 쓰면서 하는 겁니다. 이렇게 막 쓰죠. 굉장히 열심히 씁니다. 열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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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써요. 이걸, 어, 조금 속된 말로 깜지라고 하죠. 깜지 쓴다고, 깜깜한 종이라고. 새까맣게 될 때까지 단어 하나를 막 백 번이고 수백 번이고 삼백 번이고 씁니다. 외워져라, 머릿속에 들어가라, 들어가라, 들어가라 이렇게 쓰는데, 여러분 이거 효과 있을까요?
실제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쵸? 김촌장 선생님 깜지 별로라고 하셨는데 어때요? 깜지가 오래 간다고요? 계란 땅콩 후배님 깜지가 오래 간다. 그쵸? 아, 그, 근데 여러분들 좀 충격적인 사실은 뭐냐면, 이건 이미 실험을 통해 밝혀진 사실입니다. 심리학에서 여러 가지 실험을 통해 밝혀진 사실들이 많죠. 효율적인 공부법에 대해서요. 어, 그렇게 새카매질 때까지 쓰는 거가 한 번 집중해서 본 것과 차이가 있다? 없다? 애석하게도 차이가 없습니다. 그렇게 한, 한 개의 단어를 <laughs> 백 번을 쓰, 수백 번을 쓴 것과 여러분들이 한 번 제대로 이제 머릿속에 집어넣고 집중해서 딱 보고, 아, 이 단어는 뭐야? 뜻이, 어떤 뜻이 있어? 이렇게 본 거랑, 맞아요. 머리에 잘 안, 아니, 그때는 머리에 잘 들어올 수 있어요. 근데 시간이 조금만 지나면은 차이가 완전히 없어진다는 거예요. 어, 물론 사람에 따라서 이게 나한테는 정말 맞는 방법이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음, 뭐 실험이니까 맞겠죠. 어, 저도 사실은 그런 방법을 많이 썼었어요. 실험, 어, 그런 내용을 알기 전에 저도 공부를 할 때는 진짜 많이 썼습니다. 새까매질 때까지, 막 연습장 이면지가 새까매질 때까지 펜을, 펜을 정말 한 이 주 만에 한 펜을 다 쓸 정도로 엄청나게 쓰면서 공부하던 적이 있었거든요. 여러분 펜 하나 이 주에 하나씩 갈아치워요. 이, 그 정도로 많이 써서 했는데 결론적으로 그렇게 효율적인 방법은 아니라는 거예요. 자, 영어 단어는 여러분 명심하세요. 한번 여러분들이 그 단어에 들인 시간으로 외우는 게 아닙니다. 영어 단어는 횟수로 외우는 거예요. 횟수로. 아, 아시겠어요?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영어 단어를 하나를 딱 갖다가, 어, 이렇게 수백, 한 시간 동안 계속 그 단어를 공부를 했어요. 그런 경우와, 어, 십 분씩 끊어서, 어, 여섯 번에 걸쳐서 나눠서, 그쵸? 여러 번 쳐보셈 외워짐 이 핫 놈핫이라는, 어, 아, 제가 후배님이라고 호칭을 하면 안 되겠네요. 여기에는 저보다 어떻게 보면 연배가 있으신 분도 있으실 수 있고, 어, 중고생 여러분들이 아닌 분도 계실 수 있으니까요. 어쨌든 회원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제 어, 여러 번 보는 것이 사실 영어 단어를 공부하는 데 있어서는 굉장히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그래서 방금 아주 간단한 예를 들어 드렸는데요. 한 시간 볼 바에는 십 분씩 여섯 번을 보십시오. 그것도 가급적이면 십 분씩 여섯 번을 보는데 그걸 몰아서 보지 말고요. 띄엄띄엄 보세요. 육 일에 걸쳐서 십 분씩 매일매일 이렇게 공부를 하신다던가, 이해되시죠? 이게 실제 심리학, 교육 심리학 이런 데서 전문 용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암기가 잘 되고 머릿속이 잘 남는다. 이거를 간격 효과라고 해요. Spacing effect라고 합니다. 간격을 어느 정도 띄어가면서 외우면 효과적으로 공부할 수 있다는 거죠. 어떤가요? 여러분 단어 암기하실 때 제가 차근차근 앞으로도 계속 방송하면서 여러분들께 좋은 이야기 드릴 텐데요. 일단 그 깜지로 외우는 방법은 그렇게 효과적인 방법이 아니다라는 걸 오늘 또 한 가지 배웠습니다. 하, 제가 지금 제 모습을 이 컴퓨터를 보고 있거든요. 상당히 거슬리네요. 뭐가 거슬리냐면 저 소화전이 <laughs> 소화기 밑에 이렇게 컴퓨터, 어, 모니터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여기 모니터. 네. 저거 뗄 수도 없고. 자, 좋아요. 자, 또 여러분들 채팅창 바로바로 고민 해결하는 오늘 그런 시간. 오늘 진짜 특집이네요. 다름 아닌 특집. 듣기 공부. 좋아요. 듣기 공부 가볼까요? 듣기 공부가 잘 안 된다고 하셨는데, 듣기라면 무슨 듣기입니까? 국어 듣기인가요? 영어 듣기겠죠? 오랜만이에요. 저 화요일도 방송했었는데 그때 안 오셨었나? 영어 듣기요? 음, 영어 듣기. 영어 듣기를 못하신다. 왜일까요? 왜 영어 듣기가 안 되는지 생각해 보셨나요? 영어 듣기 왜 안 될까요? 잘 안 되는 이유. 여러분들 공부가 잘 안 되면 분명히 잘 안 되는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를 한 번씩은 꼭 생각해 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혹시 여기 설정에서 아, 시청자 출입 표시 이거 안 뜨게 하는 게, 아, 좋아 좋아. 소셜 댓글 채팅 표시, 슈, 슈퍼 채팅 표시, 이게 뭔지 모르겠네요.
팬클럽 색깔. 하, 이거 좀 공부해야 되는데 제가 공부가 좀 모자라네요. 영어 듣기 방법을 알려드리기 앞서서 제가 소리가 안, 안 들려서 마이크가 안 돼서 너무너무 긴장하고 당황을 한 나머지 목이 탑니다. 정말 다행스럽게도, 어, 제가 저녁을 먹고 우유를 사왔어요. 등장. 근데 오늘 무려 어떤 우유를 사왔냐? 어, 편의점 투 플러스 원. 자, 보여드릴게요. 짜잔, 짜잔, <laughs> 짜잔. 이 세 개 중에 뭘 먹을까요? 플레인 요구르트가 있고요. <laughs> 맞아요. 저 사재기 했습니다. 저 이런 거 엄청 좋아하거든요. 투 플러스 원 있으면 <laughs> 못 지나쳐요. 그래가지고 막 가방에 맨날 투 플러스 원 사면은 이 우유 굉장히 크거든요. 여러분, 제 얼굴보다 더 크잖아요. 제 얼굴도 무지 큰데 <laughs> 이걸 가방에 막 넣고 다닙니다. 하루 종일 이걸 <laughs> 낑낑, 어, 이렇게 메고 다녀요. 자, 이거 오늘 샀는데 일 번 플레인 요구르트, 이 번 딸기 요구르트, 삼 번 디저트 요구르트입니다. 뭐들, 뭐를 먹으면 좋을까요? 세 개 중에 고민되지 않나요? 이 번. 이 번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자, 플레인 먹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 오늘은 음악이 없으니까 이런 걸로라도 여러분들을 즐겁게 해드려야 되지 않을까요? 미안해요. 별로 안 즐거울 수도 있어요. 음, 맛있어요. 여러분들 한 입 주고 싶은데 안타깝네요. 언젠가 이 방송이 잘 되면 제가 공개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여기 사실 공간이 꽤 넓거든요. 여기에 여러분들을 초대해가지고요. 여기서 그냥 즉석에서 고민 상담 혹은 즉석에서 제가 혼내드릴게요. 왜 이렇게 공부를 열심히 안 하냐, 안 하냐고. 농담이고요. 혼날 사람은 저죠. 오늘 방송 세팅도 제대로 못했으니까 저를 혼내주십시오. 자, 여러분들 듣기 이야기를 해야 될 텐데 듣기가 잘 안 들리죠? 왜 잘 안 들릴까요? 왜 잘 안 들릴까요? 자, 가장 큰 이유 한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뭐냐면 여러분들 자, 듣기를 듣는데, 어, 단어를 몰라요. 들릴까요?
귀, 귀 때문인가요? 귀가 잘 안 들려? 귓밥이 많아서. 음. 일단 단어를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그 영어 듣기에 나오는 그 단어 자체를 모르면 설령 듣는다고 해도 이해를 못 하겠죠. 단어를 알아야지만 들리는 거거든요. 결국 모든 듣기는 단어를 알아야지만 들립니다. 이게 기본 전제예요. 그 기본적으로 듣기에 나오는 단어를 모른다 이러면 안 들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맞아요. 단어를 알면 추측이라도 가능합니다. 전부 다 안 들려도요. 아, 이 단어 하나를 캐치하면은 핵심 단어면은 문제 맞출 수도 있어요. 근데 그 단어를 모르면 어, 안 되죠. 근데 그래서 여러분 단어를 처음에 어떻게 공부를 하냐면 그냥 단어장을 외우시지 마시고요. 그냥 영어 단어를 외우면은 단어장을 이제 사가지고 그걸 외우면은 사실 그 단어는 여러분 아시겠지만 독해를 위한 단어입니다. 독해에 주로 나온 단어라고요. 듣기용 단어는 사실 따로 있어요. 어, 여러분들께서 이미 기출된 아니면 문제집에 있는 그 듣기 스크립트가 있잖아요. 그걸 마치 고, 어, 독해 공부하듯이 공부를 하시는 거예요. 거기서 모르는 단어를 이제 골라가지고 그 단어를 주구장창 죽이 되도록 떡이 되도록 여러분들 머릿속에 완전히 넣는 겁니다. 그러면 단어를 아니까 확실히 전보단 잘 들리거든요. 이해되세요? 그게 훨씬 효과적이에요. 그냥 무턱대고 듣기만 드립다 듣, 많이 들어야 된다. 많이 들으면 들린다. 라고 해서 진짜 테이프 늘어질 때까지 들리고 듣고 정말 어, 엠피쓰리가 어, 망가질 정도로 정말 많이 듣고 귀가 먹을 정도로 듣는 후배님들도 계신데요. 그렇게 빠른 방법은 아닙니다. 먼저 단어를 공부하시는 게 여러분들 듣기 하는데 훨씬 빠른 길이 될 거예요. 이해되시죠? 이해 잘 안 돼요? 스크립트를 펴신 다음에 스크립트는 아시죠? 거기에 나온 단어들 중에 여러분들이 잘 모르는 그 단어를 골라서 완전히 여러분 것으로 만들어 보세요. 듣기에 나오는 단어는 또한 어느 정도 정해져 있어요. 주로 나오는 것들이 나옵니다. 상황 뻔하거든요. 뭐 상점에 가지고 물건 사는데 거스름돈 받아야 된다. 아니면 공항에서 뭐 아니면 뭐 기차역에서 뭐 시간이 어떻게 된다. 아니면 뭐, 어, 길찾기. 어, 여기서 우회전하고 좌회전하고 이렇게 가세요. 이런 거예요. 그래서 단어 먼저 외우십시오. 듣기가 지금 급한 게 아닙니다. 이해되셨을 거라고 믿고요. 여러분들은 공부를 안 하도 이거 맞죠? 이건가? 거지 같다고요? 좋아해요.
아씨, 관심을 드리겠습니다.
핑크.
아주 신나죠.
제 얼굴이 트레이드마크 어이가 없네. 어이가 아니었어요.
예, 그리고.
보자. 쫄지 마세요.
그래도 귀엽지 않나요?
아, 사랑합니다.